일본어에 관심이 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히라가나의 타금, 반타금을 연습했어요. 오늘은 촉음, 요음을 배워볼 거예요. 촉음. 촉음은 일본어에서 받침의 역할을 합니다. 츠를 작게 써서 문자 옆에 붙여주면 기역, 시옷, 비읍의 받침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사카, 언덕. 작가, 작가. 예시와 같이 츠를 붙여 받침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기역 받침으로 발음되는 경우 촉음 뒤에 카행이 오면 기역 받침으로 발음합니다. 작가, 작가. 니끼, 일기. 사카, 축구. 시옷 받침으로 발음되는 경우 촉음 뒤에 사행이 오면 시옷 받침으로 발음합니다. 자시, 잡지. 슈세키, 출석. 개사쿠, 걸작. 시옷 받침으로 발음되는 경우 촉음 뒤에 타행이 오면 시옷 받침으로 발음합니다. 소찌, 저기. 미츠, 세 개. 베또, 침대. 비읍 받침으로 발음되는 경우 촉음 뒤에 파행이 오면 비읍 받침으로 발음합니다. 이빠이, 가득. 호빼, 볼, 뺨. 싯보, 꼬리. 요음. 요음은 야, 유, 요 모음의 역할을 합니다. 이 단에만 붙을 수 있습니다. 기구, 듣다. 갸구, 손님. 예시와 같이 요음을 붙여 야, 유, 요 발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샤신, 사진. 곤약구, 곤약. 샤구, 백. 뉴스, 뉴스. 류가쿠, 유학. 규니쿠, 소고기. 요리, 요리. 교자, 만두. 묘인, 병원. 다음 시간에 만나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